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프란시스 첸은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심을 두려움 가운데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치명적인 유혹에서 벗어나는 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분별과 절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 묵상에서 우리는 지혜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겸손히 전해야 한다는 교훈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진리를 사랑으로 나누는 삶이야말로 지혜로운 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어서 지혜로운 분별과 절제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가르쳐줍니다. 잠언 이십삼 장은 특별히 분별과 절제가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보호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게 하는지를 강조합니다. 탐심, 교만, 부주의함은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지만 지혜와 절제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합니다. 일 절로 구 절은 탐심을 경계하며 분별하라 말씀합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것을 살피라고 말씀합니다. 본문은 관원이나 높은 자리에 있는 이들과의 식사 정황을 설정합니다. 이런 자리에 초대받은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지혜자는 경고합니다. 그 자리에 있는 음식에 탐닉하지 말고 누가 그 음식을 베풀었는지 그 의도가 무엇인지 살펴보라고 합니다. 탐심은 우상숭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탐심에 사로잡히면 결국 다른 사람의 유혹에 빠지게 되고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행동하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재물 역시 탐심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잠언은 재물을 날개 달린 독수리에 비유하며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지나치게 애쓰거나 사사로운 지혜를 사용하려는 것은 결국 헛된 일입니다. 또한 악한 눈을 가진 사람이나 악한 의도로 베푼 음식을 분별 없이 받아들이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탐심에 빠진 자는 결국 이용당할 뿐만 아니라 그 관계에서 상처를 입고 헛된 결과를 맞게 됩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탐심이나 욕심을 어떻게 다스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지혜로운 분별이 필요합니다. 십 절로 십육 절은 절제하며 정직하게 살아가라 말씀합니다. 훈계에 마음을 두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합니다.
지혜자는 이어서 절제가 삶 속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칩니다. 첫째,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이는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이나 하나님의 질서를 침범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특히 고아와 약자의 권리를 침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힘 있는 구속자가 되어 그들을 보호하십니다. 둘째, 훈계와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명령합니다. 훈계는 듣기 어려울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고 성장시키는 길입니다. 훈계는 단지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길로 이끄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셋째, 자녀를 훈계하라고 명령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훈계하고 그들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해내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훈계는 일시적인 고통을 가져오지만 그것이 가져오는 열매는 자녀의 지혜와 정직입니다. 자녀가 지혜로운 마음과 정직한 입술을 가지게 될 때 부모는 진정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질서를 따르고 자녀와 주변 사람들에게 지혜의 말씀을 전하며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훈계와 교훈이 사랑과 겸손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말씀합니다. 지혜자는 모략과 지식이 담긴 서른 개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섯 번째부터 다루고 있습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분별과 절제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도록 권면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탐심과 욕심을 내려놓고 주신 것에 만족하며 약자를 보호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피십니다. 단순히 겉으로 드러내는 행동이 아니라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분별 없는 탐욕, 다른 사람을 해치지 않는 행동, 정직하지 못한 언행은 결국 우리의 영혼을 파괴할 뿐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절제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자는 그분의 보호와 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지 물질적인 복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과 평안의 복입니다. 사람은 자극적이고 당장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또 온갖 미디어는 인스턴트 음식과 같은 세상 쾌락으로 하나님 백성을 유혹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주는 즐거움은 참된 만족과 기쁨을 주지 못합니다. 말 그대로 순간적이고 불완전하여 사람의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할 뿐입니다. 참된 만족과 기쁨은 가장 정직하고 옳은 말인 하나님 말씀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완전한 진리와 영원한 생명의 보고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의 삶에 분별과 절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탐심과 욕심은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며 절제된 삶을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탐심 대신 감사와 절제를 선택하십시오. 분별 없는 행동 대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약한 자를 돌보며 자녀를 사랑으로 훈계하고 맡겨진 자리에서 정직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은 우리 삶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며 기뻐하십니다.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을 바로 아는 것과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입니다. 우리 소망의 가족들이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시키고 변함없이 그 말을 쫓아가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탐심을 내려놓고 주신 것에 감사하며 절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약한 자를 돌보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직하고 지혜로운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